어느 날 창밖에 부슬비가 내립니다. 오늘 하루도 마음 한켠에 작은 불안이 남아있나요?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이 걱정되어 마음이 무거운 이 시간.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이 시간 그분의 품 안에서 우리의 가족과 내 마음을 맡겨드리며 기도합니다. 빗소리 사이로 들리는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족이 서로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숨을 쉴 수 있고 밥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이 일상의 평범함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게 하소서. 몸이 연약한 이도 있지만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신 주의 손길을 믿습니다. 병원 진료를 받으며 약을 복용하며 또 기다리는 시간 속에서도 주의 인도하심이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가정을 향한 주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비가 내려도 바람이 불어도 주의 은혜는 늘 머물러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때로 가족의 건강을 염려하면서도 불평과 원망의 말을 내뱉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길까라는 의심으로 주님의 선하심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걱정과 두려움으로 시간을 보낼 때 주님의 평안을 잃어버렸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불안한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믿음의 시선을 회복하게 하소서. 주의 뜻은 언제나 선하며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소서. 이제는 걱정보다 감사가, 두려움보다 믿음이 자리 잡게 하소서. 주님, 오늘 이 시간 가족의 이름을 한 사람씩 마음에 품습니다. 아버지의 지친 몸과 어머니의 아픈 허리를, 자녀의 마음의 불안과 배우자의 피로한 일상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가족을 주의 손으로 감싸주소서. 병으로 누워있는 이에게는 치유의 은혜를, 지쳐있는 자에게는 회복의 능력을 부어주소서. 두려움이 찾아올 때 주의 음성으로 평안을 들려주소서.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주님, 그 약속의 말씀으로 오늘도 버티게 하소서. 가족이 서로 위로자가 되게 하시고 연약함 속에서도 사랑이 더 깊어지게 하소서. 우리의 가정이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게 하소서. 주님, 건강뿐 아니라 영혼의 강건함도 허락하소서. 몸이 아플 때 마음은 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님, 이 말씀처럼 우리가 다니는 길이 때로 어둡고 불안해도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우리 가족을 보호하심을 믿습니다. 가족의 건강은 단지 육신의 회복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음의 평안, 관계의 화목, 믿음의 성장까지 아우르는 주의 선물입니다. 오늘 하루 혹시 가족 중 누군가를 위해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그 염려를 잠시 내려놓고 주님께 맡겨보세요. 불안한 마음을 붙들고 있기보다 주님이 내 가족의 목자이시다라는 믿음을 고백합시다. 우리는 한계가 있지만 주님의 사랑은 무한합니다. 또한 오늘은 가족에게 짧은 메시지라도 보내보세요. 사랑해, 괜찮아? 오늘은 좀 어때? 그 한마디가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아 보이지만 기도는 가장 강력한 사랑의 언어입니다. 그 기도가 오늘도 우리 가정을 지켜낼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불안한 마음을 아시나이다. 내일의 건강검진 결과, 치료 중인 가족의 회복 속도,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의 소식까지 모든 것이 마음의 짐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 그 짐을 주께 맡깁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까지 주님이 다스리심을 믿습니다. 오늘 밤 비 내리는 창가 옆에서 주의 평안이 우리 집안에 머물게 하소서. 걱정 대신 찬양이, 두려움 대신 감사가, 눈물 대신 미소가 피어나게 하소서. 주님, 이 가정을 주께 의탁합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우리 가족의 몸과 마음, 관계와 영혼을 새롭게 하소서. 주의 손으로 어루만지시고 평강의 강으로 우리를 인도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빗소리가 잦아듭니다. 불안했던 마음도 조금씩 고요해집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셨습니다. 오늘 가족의 건강을 주께 맡기고 평안히 쉬세요. 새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한 구절이 오늘의 평안이 되길 바랍니다.